안녕하십니까, 최종인 원장입니다. 이 장 동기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 장에서 직류기를 했습니다. 직류기를 하면서 뭐 직류기의 특성, 뭐 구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일 장에서 했던 내용들이 많이 이 장으로 갖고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했던 것과 뭐 용어나 구조 이런 것들은 매우 동일합니다. 모든 기기가 그래요. 다만 다른 게 뭐냐? 가장 큰 특징이 뭐냐? 직류기는 말 그대로 직류입니다. 직류, 디씨를 사용하는데 지금 이 장 동기기부터는 뭐? 교류란 거예요. 교류. 그러면 직류하고 교류 이 차이뿐이냐? 교류로 넘어오면서 좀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가 직류는 크기만을 고려했었는데요. 그 다음에 저항만 고려를 했었는데 교류로 넘어오면서 이거 회로이론 부분을 좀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회로이론 공부하고 오셔야 되는데 일단 교류가 되면은 저항에서 리액턴스라는 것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합쳐서 임피던스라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교류로 넘어오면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가 생기면서 역률이나 뭐 무효율, 즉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 세타만큼을 또 고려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고 나머지 전체적인 용어 구조 이런 것들은 동일하니까요. 만약에 여기서 용어가 생각이 잘 안 난다 그러면 일 장은 좀 참고해 주시면서 공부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교류의 시작, 동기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보세요. 직류기를 할 때는 직류전압, 직류전류를 만들고 혹은 직류전압, 직류전류를 입력하고 라고 해서 직류기입니다. 직류기요. 직류. 그러면 동기기는 왜 동기기냐? 왜 동기기냐? 우리가 보세요. 동기기라고 하는데 동기기는 synchronous machine이에요. Synchronous machine. Synchronous란 것은 뭐냐? 우리가 동일하다는 겁니다. 동일하다. 뭐가 동일하냐? 주파수나 회전 속도가 동일한 거예요. 주파수나 회전 속도. 그래서 동기기에는 S가 붙습니다. 동기기에는 S. 보세요. 일단 우리가 회전수를 N이라 그러죠. 여기에 S가 붙습니다. 뭐냐? 엔에스 뭐라고 할까요? 속도에다가 S가 붙어요. 동기속도라고 해요. 동기속도. 그 다음에 엑스에스 뭐요? 리액턴스죠. 리액턴스에 S가 붙습니다. 뭐라 부를까요?
동기 리액턴스. 임피던스, 임피던스에 S가 붙습니다. 뭐? 동기 임피던스예요. 그래서 동기기는 우리가 회전수가 일정한 기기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동기기에는 S가 이렇게 붙습니다. 왜? Synchronous machine이라고 했어요. 네. 동기기가 되고요. 그런데 이런 동기 속도로 회전한다고 해서 동기기입니다. 동기기는요. 그러니까 얘는 우리가 전동기로서는 메리트가 굉장히 없습니다. 왜? 우리가 흔한 선풍기도 일 단, 이 단, 삼 단에서 속도 조절할 수가 있죠. 근데 방금 뭐라 그랬어요? 동기기는 회전 속도가 일정하다는 겁니다. 회전 속도 하나밖에 없어요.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조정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기기란 거예요. 회전 속도가 어떻게? 얘는 동기 속도, 동기 속도란 그 하나의 속도로 회전하는 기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동기기도 두 가지로 나누죠. 뭐 동기 발전기, 동기 전동기로 나눕니다. 직류에서도, 직류기 할 때도 직류 발전기, 직류 전동기 했던 것처럼 동기기에서도 동기 발전기, 동기 전동기 이렇게 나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동기 발전기는, 아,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보세요. 동기 발전기가 구십 퍼센트, 얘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왜? 얘는 전동기로서 메리트가 없습니다. 속도 조절이 안 되니까. 어떤 전동기를 하더라도 속도 조절 못하면 그만큼 활용도가 낮죠. 그래서 동기전동기는 많이 사용되지 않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동기기는 동기발전기요. 그런데 직류기에서도 했지만 동기발전기와 동기전동기는 구조가 동일합니다. 동기기도 똑같이 전압을 넣으면은 전동기, 전압을 만들어내면은 발전기가 되는 거예요. 구조는 동일합니다. 구조 동일한 거. 이거 직류기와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동기발전기는 뭐냐? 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발전기입니다. 발전기 뭐겠어요? 뭐 수력발전, 화력발전, 원자력발전. 그 다음에 각각의 건물, 뭐 아파트도 그렇고 공장도 그렇고 빌딩도 그렇고, 그러면 이런 건물에는 반드시 비상발전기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용량 이상이 되면은 비상발전기가 있어요. 그래서 비상발전기 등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런 발전기는 동기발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기전동기는 사용되는 용도가 한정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동기조상기라고 해서 얘는 역률 조정하는 거. 예. 역률이 뭐예요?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에 의해서 뭐? 위상차에 의해서 역, 역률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동기조상기는 무효전력을 조정해서요. 무효전력을 조정해서 역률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용도로 사용되고, 그 다음에 특별하게 뭐 케이티엑스 이런 전차 있죠. 일정 속도를 요구하는 그런 특수한 전차 부분에도 사용되는데, 시험에서 나오는 것은 일반적인 동기발전기와 동기조상기 이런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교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동기기는 synchronous machine이라고 합니다. 정상 운전 상태에서 주파수와 자극수에 의해 결정되는 일정한 동기 속도로 회전하는 전기기기로, 일정한 동기 속도로 회전하는 전기기기로 동기 발전기와 동기 전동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죠? 일정한 속도, 여기서는 속도 조절이란 말이 없고요. 일정한 하나의 속도로 회전합니다. 먼저 동기 발전기는 발전소에서 사용하는 수차, 수력발전소는 수차죠. 또는 증기터빈, 증기터빈은 뭐다? 화력발전소 이런 곳입니다. 운전되는 교류발전기는 대부분이 삼상동기발전기. 교류에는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것이 단상교류와 삼상교류가 있는데 효율적인 면에서 삼상교류가 더 효율적이죠. 그래서 삼상발전기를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동기전동기는 정속도 전동기로서, 말씀드렸죠? 속도가 일정한데 속도가 일정하고 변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정속도 전동기죠. 정속도 전동기로서 비교적 회전수가 낮고 큰 출력이 요구되는 부하에 이용되며 전력계통의 전류의 세기나 역률 등을 조정할 수 있는 역률 등을 조정할 수 있는 동기 조상기로 사용되며 사용되고요. 최근에는 정밀속도 제어 전동기로도 사용이 됩니다. 네, 뭐 우리가 동기기에서 공부해야 될 부분이 동기발전기와 동기전동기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직류기에서도 했습니다. 뭐 직류기의 원리예요. 원리. 그러면 여기서도 동기발전기부터 시작하는데 동기발전기의 원리를 봅니다. 근데 이렇게 원리를 할 때는 알고 있는 직류기를 공부했죠. 그래서 직류기를 갖고 뭐 비교하면서 공부해 주시면 효율적이겠죠. 봅니다. 일단 직류발전기를 봅니다. 직류발전기는 이렇게 예. 벌써 뭐 일 장에서 한 거 이 장 왔다고 벌써 까먹고 하시면 안 되죠. N극, S극이고요. 이렇게 전기자가 있으면 여기에서 예, 기전력 V를, 뭐 기전력이니까 E를 뽑아냅니다. 네. N이 계자고요. S가 계자죠. 그 다음에 여기에 전기자입니다. 그리고 얘는 보세요. 그림상에서 알 수 있지만 전기자가 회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회전 전기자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계자, 계자, 전기자. 그 다음에 직류기만의 특징이 뭐가 있었느냐? 이렇게 만들어진 전기를 교류죠. 이렇게 만들어진 교류인데 요 부분 뭐예요? 정류자에 의해서 직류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직류기에서는 계자, 전기자, 정류자에서 정전계가 구성 요소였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정류자를 거쳐서 정류자를 거쳐서 이러한 직류가 만들어졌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직류 발전기에서는 계자는 고정되어 있고 전기자가 회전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동기발전기를 한번 볼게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동기발전기는 삼상 동기발전기가 많이 사용된다고 했습니다. 삼상 동기발전기. 그래서 이 동기발전기를 한번 그려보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우리가 계자가 N극에서 S극으로 계자가 계속 자속 이렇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전기자가 회전을 해요. 회전을 하면서 그 계자 자속을 끊어서 전기자가 기전력을 발생을 시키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세요. 우리가 전기자가 고정되어 있고, 전기자가 고정되어 있고 계자 N극에서 자속이 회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보세요. 자속이 고정되어 있고 전기자가 회전하거나, 뭐 전기자가 고정되어 있고 자속이 회전하거나 결과적으로 똑같죠. 결과적으로는 하나가 고정되어 있고 하나가 회전하는 겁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동기기는, 동기발전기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달라요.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지금 전기자입니다. 전기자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옵니다. A상과 백이십 도 위치의 B상, A, A 다시, B, B 다시, C, C 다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계자가 N극, S극인데 계자가 얘가 이렇게 회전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똑같다 그랬죠? 계자 고정 전기자 회전하는 거나 전기자 고정 계자 회전하는 거나 결과적으로 똑같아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요. 그런데 동기발전기는 이런 식으로 뭐다? 회전 계자가 회전하는 회전 계자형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어, 간단하게 왜 이렇게 사용하느냐면 잘 보세요. 보세요. 직류발전기는 만들어진 전압이 우리 시험에서도 그랬지만은 문제에서도 그랬지만 백 볼트, 이백 볼트, 전류도 얼마? 뭐 십 암페어, 오십 암페어, 백 암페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발전기라고 했을 때는 조금 작은 전압이 나옵니다. 작은 전류가 나와요. 그래서 전기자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얘가 회전하죠. 회전하고 있는 도중에 전압 전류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근데 전압과 전류가 약간 작기 때문에 회전하고 있는 데서 끄집어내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화력발전소 보세요. 화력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어요. 만드는데 만들어지는 전압, 우리가 전압을 만드는 게 어디예요? 전기자죠. 전기자에서 A상, B상, 예, C상에서 삼상 전원을 이렇게 끄집어내게 되는데, 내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압은 만 볼트, 만 오천 볼트입니다. 그 다음에 전류가 천 암페어, 이천 암페어, 삼천 암페어, 만 암페어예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회, 지금 전, 직류 발전기처럼 회전하고 있는 전기자에서 만 볼트에 만 암페어를 끄집어낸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위험하겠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삼상이라고 하면 얘는 선이 세 가닥 혹은 Y결선일 경우는 네 가닥을 뽑아내야 됩니다. 회전하고 있는데 만 볼트, 만 암페어의 전압 전류를 그것도 선을 네 가닥을 뽑아내라고 하면 기계적으로도 불안하고 전기적으로도 스파크나 이런 것들 때문에 안 좋죠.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동기발전기는 회전 계자형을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따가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 겁니다. 왜 회전 계자형을 사용하는지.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삼상이에요. 삼상. 이렇게 하면 엔에스 계자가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회전하면 전기자에서 A, A, B, B, C, C-에서 전원을 뽑아내요. 어떻게? A상 기준으로 하면 A상은 이렇게 예, A상, B상은 A상보다 백이십 도 늦죠. 그 다음에 C상, C상은 B상보다 백이십 도 늦습니다. 예, 이러한 삼상 교류의 전압을 뽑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이것이 동기발전기의 원리입니다. 일반적인 일상적인 대칭 삼상 교류에서는 A상, B상, C상이 크기가 같고 위상이 백이십 도 차이 나죠. 예, 그러한 삼상 교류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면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동기 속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동기 속도. 동기 속도 보세요. 이 동기 발전기도 그렇고 동기 전동기도 그렇고 동기 속도 그 하나의 속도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 하나의 속도를 당연히 알아야 되겠죠. 어떤 속도, 어, 몇 알피엠의 속도냐? 보세요. 동기 속도라고 하는데 동기기는 이 하나의 속도로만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N, 알피에스죠. N 알피에스. N 알피에스입니다. 그런데 얘는 뭐예요? 초당 회전수입니다. 초당 회전수. 이 초당 회전수하고 같은 게 뭐냐면 F요. F. 헤르츠. 뭐요? 초당 반복 횟수. 예를 들어서 주파수 봅니다. 보세요. 예를 들어 일 초 동안 하나, 둘, 셋. 일 초 동안에 세 번 반복했죠. 일, 이까지 일 초가 걸렸습니다. 일 초. 그러면 일 초당 한 번 반복, 두 번 반복, 세 번 반복했다고 하면 얘는 뭐다? 일 초 동안에 세 번 반복. 이것을 우리가 삼 헤르츠라고 그러죠. 주파수로 하면 삼 헤르츠입니다. 근데 주파수는 일 초 동안의 반복 횟수. 그 다음에 N은 뭐예요? Recycle per second입니다. 초당 회전 횟수. 그러면 초당 하나, 둘, 셋 회전한 것이나 초당 반복 횟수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한 것이나 똑같은 개념이에요. 예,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당 회전수 알피에스와 초당 회전수 알피에스와 주파수 F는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서 보세요. 음, 보세요. 조금 전에 제가 그림 그렸지만 이게 N극, S극이요. N극과 S극입니다. 얘가, 얘가 만약에 지금 N극 하나, S극 하나면 얘가 이극이죠. 이극. 이극입니다. 그럼 얘가 한 바퀴를 회전하면 삼백육십 도예요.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근데 이극이니까, 이극이니까 원래 N극 X 쌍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한 바퀴를 회전하면 삼백육십 도입니다. 얘가 근데 이렇게 N극, S극, N극, S극. 사극이면, 사극이면은 한 바퀴 회전하면 얘는 두 바퀴 회전한 것과 똑같은 효과예요. N, S, N, N, S, N, S면은 한 바퀴 회전하는데 두 번 회전한 것과 똑같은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N은 F가 아니고요. N, F가 아니고 보세요. 보세요. 극수와 상관이 있습니다. 교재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어, 요 주파, 주파수죠. 그래서 여기서 보세요. 주파수는, 주파수는 이극일 때는, 이극일 때는 N과 같습니다. 그런데 사극이면은, 사극이면 한 바퀴 회전하는데 두 번 반복한 것과 똑같다는 거죠. 두 번 반복과 똑같은 거. 만약에 육극이다. 그러면 한 번 돌았는데 세 번 반복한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F는 뭐? 이분의 P. 이극이면은 F는 N이에요. 사극이면은 F는 이엔입니다. 육극이면 F는 삼엔이에요. 한 번 돌았을 때 극수에 따라서 여러 번 돈 것과 똑같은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효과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 공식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N은, N 어떻게 해요? P분의 이에프죠. 알피에스, 알피에스. 근데 우리가 보통 알피에스 recycle per second, 초당 회전수보다는, 초당 회전수보다는 많이 하는 것이 분당 회전수죠. 분당 회전수 어떻게? N는 P분의 일 초에 이만큼이니까 분당은 일 분은 여기에 육십 배로 곱하면 되죠. 얼마? 이 곱하기 육십 하니까 백이십 에프고 알피엠이 됩니다. 이때 극수는 정해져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가 동기기를 만들 때 극수 한번 정하면 변하지 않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육십 헤르츠 주파수 변하지 않죠. 그러니까 만들 때 극수 고정되어 있고 입력하는 주파수 고정되어 있다면 이 회전 속도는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아요. 뭐 엔에스, 이것을 우리가 동기 속도다라고 합니다. 어, 동기 속도, 동기기는 극수와 주파수에 의해 결정되는 이 속도로만 회전을 하게 되고요. 동기 속도라고 해서 엔에스가 됩니다. 엔에스. 그리고 소문자 엔에스는 알피에스라 그럽니다. 초당 회전수고요. 대문자를 알피엠이라고 그럽니다. 이거 일종의 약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동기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예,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공식이 맨 아래에 있습니다. 엔에스는 P분의 백이십 에프. 그러면 이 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동기속도와 극수를 알면 주파수를 알 수가 있겠죠. F는 어떻게? F는 백이십분의 엔에스피, 그 다음에 P는 어떻게 돼? P는 엔에스분의 백이십 에프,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기기에서 이 공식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고요. 요 동기 속도를 구하는 공식 반드시 숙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구조를 봅니다. 구조. 우리가 직류기에서도 구조를 했었습니다. 직류기에서 구조 뭐였다? 직류기에서 구조하면 뭐 생각나요? 정전계 생각나시죠? 정전계 뭐다? 정류자, 전기자, 계자. 근데 지금 동기발전기 하는데 동기발전기에서는 뭐가 없어요. 정전기에서 뭐가 빠져야 됩니다. 뭐가 빠지느냐? 당연히 정류자가 빠져야 되겠죠. 왜? 교류를 직류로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아, 교류를 직류로 만들 필요 없이 동기기는 교류를 그대로 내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조는 뭐다? 정전계에서 구조는 전기자와 계자, 전계에다가 여기에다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알파. 알파는 뭐냐면 직류기에서는 정전기에서 플러스 알파면 브러쉬 이런 거였죠. 그런데 동기기에서는 플러스 알파라고 했을 때 이 알파가 뭐 직류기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것 중에서 동기기에서 중요한 거, 뭐 여자기나 그 다음에 뭐 베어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 구조를 보면은 동기기가 좀 더 간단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 근데 간단하다고 해서 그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직류기나 동기기나 절대 간단한 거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봐서 좀 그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예, 혹시 인터넷에서 한번 동기기 내부 보시면 실제 사진을 보고 구조를 봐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전기기기들이 구조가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동기기의 구조에 대해서 보는데, 전계는 뭐라 그랬다? 전기자와 계자입니다. 이 전기자와 계자는 직류기와 동일해요. 한번 봅니다. 일 번, 첫 번째, 고정자가 전기자죠. 우리가 직류기 같은 경우는 고정자가 계자였고, 고정자 계자였고 회전자가 전기자였는데, 이 동기기에서는 고정자가 전기자고 회전자가 계자입니다. 역할은 뭐냐? 주자속을 끊어서 기전력을 발생시키는 겁니다. 전기, 우리가 직류기와 똑같죠? 그 다음에 전기자 철심도 보시면 두께가 영 점 삼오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이거 직류기와 똑같습니다. 직류기도 이렇게 됐고요. 규소 함유량이 직류기보다 좀 많아요. 직류기는 우리가 일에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었었는데 동기기는 이에서 사 퍼센트 정도 규소 강판이 사용되고, 고정자 안쪽에 홈을 파고, 우리가 직류기 같은 경우는 직류기 같은 경우 어떻게?
회전자 안쪽에 홈을 이렇게 팠죠. 예. 전기자, 전기자 홈을 팠는데 회전자 안쪽에 홈을 팠, 이게 전기자였는데 우리가 동기기에서는 음, 이렇게 뭐 이렇게 고정자 안쪽에 홈을 파고 권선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매 장마다 절연하고 성취시켜서 맴돌이 전류 발생을 방지하다. 이것은 모든 기기들이 공통이고요. 그 다음 전기자 권선도 직류기와 동일합니다. 직류기 할 때 우리가 뭐 고상권에 페로권에 이층권에 그 다음에 뭐 중권, 파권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여기에서도 전기자 권선은 이층권이 주로 사용되면서 소형인 것은 둥근 것, 중형 이상에서 편각동선, 이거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회전자, 계자 봅니다. 계자는 주자속을 발생시키는 거예요. 요거 회전하면서 자속을 발생시키는 건데 얘도 두께 일 점 육에서 삼 점 이 밀리미터의 연강판을 성층해서 사용하고, 그 다음 계자 코일도, 계자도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그렸는데 음, N극에서 이렇게 그렸는데 실제로 이렇게 돼요. 철심에, 철심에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직류 전원을 공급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전류가 흐르면 이렇게 이렇게 전류가 흐르니까요. 얘가 지금 N극이 되고 얘가 S극이 되죠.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직류입니다. 직류. 요 부분이 뭐냐면 계자죠. 계자. 계자를 자, 편의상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한 것이고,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직류를 공급하는 여자기라 그러면 여자기. 동기기에서 자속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직류 공급해주는 직류 전원은 직류 여자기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계자 코일도, 계자 코일도 얘를 얘기하는, 요 감견 얘를 얘기하는데, 계자 코일은 여자 전류를 공급하는 직류 전원 공급 장치고요. 아, 아, 계자 코일은 소용량계에서 이중면권 환동선 또는 편각동선 사용되면서 중형 대, 이상 대형계에서는 나동대를 평권으로 감아서 사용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여자기, 우리가 직류기 할 때는 여자기에 대해서 하지 않았는데 지금 여기 플러스 알파에 대해서 이 여자기가 있습니다. 여자기가 뭐냐면 지금 계자권선에, 계자권선에 여자 전류를 공급하는 직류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얘요, 얘. 그럼 제가 지금 얘를 직류 전원으로 간단하게 그렸는데 이 직류 전원이 실제로는 교재에 있는 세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보세요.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직류 여자기는 소용량기로서는 직류 분권 발전기, 우리가 일 장에서 했던 발전기 있죠. 그 중에서 직류 분권 발전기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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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류 전원을 발생시키는 그 여자기로 사용된다는 겁니다. 중량기 이상에서는 복식 두 가지 이상, 복식 두 가지 이상 여자 방식으로 주여자기에는 복권 발전기 또는 타여자 발전기, 부여자기에는 분권 발전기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여자기가 직류전원을 발생해야 되는데 그 직류전을 발생하는 것으로 직류 발전기가 사용된다는 겁니다. 네. 정류기 여자기 말 그대로 뭐다? 정류를 시킨다는 겁니다. 얘는 자여자라고 보시면 돼요. 보세요. 주발전기가 발생하는 전력의 일부를 반도체 정류를 사용해서 다시 계자권선에 공급하는 방식으로 회전기를 사용하지 않으므로 취급 및 보수가 용이합니다. 발전기 사용하지 않고 정류를 시켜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브러시레스 여자기는 동기발전기 축단에 필요한 용량의 회전 전기자양의 교류 발전기 사용하고 어, 이 발생된 교류를 회전자상에 설치된 반도체 정류기로 정류해서 계자권선을 공급하는 방식. 브러시레스 여자기. 그래서 여자기의 종류는 직류 여자기, 정류기 여자기, 브러시리스 여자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베어링이 있습니다. 이 동기발전기 같은 경우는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베어링에 대해서도 베어링의 규모도 크다는 거죠. 예. 축 방향의 힘을 지지해주는 추력 베어링과 축이 좌우로 동요되는 것을 막아주는 안내 베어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력 베어링과 안내 베어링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동기기가 음, 직류기하고 간, 비슷한 게 많고 뭐 다른 것만 따로 구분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뭐 앞으로 공부하면서도 동기기 이런 뭐 동기 속도나 구조, 그 다음에 용어 같은 것들은 계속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번 시간에 한 거 별로 어렵지 않았, 않았을 겁니다. 여기 했던 거 잘 정리해 주시면은 다음 시간부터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어, 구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정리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전기에 강해요. 전기 자격증 다, 다, 다산에듀.